안녕하세요. 임신 8주차에 접어들고 있는 오세라예요. 8주차가 되고 가장 큰 변화는 아, 이게 먹덧이구나를 매일매일 깨우치고 있다는 정도? 저는 초산에 주변에 친한 사람들 중에 임신한 분이 한 명도 없어서 임신 후 증상에 대해서 되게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어요. 사실 입덧만 힘든 일인 줄 알았는데 먹덧도 진짜 힘드네요. 먹덧은 일단 잠자는 시간 빼고 수시로 먹을 걸 섭취해주지 않으면 숙취마냥 울렁거리기 시작해요. 저는 토하는 건 다행히 꾸역꾸역 참을 수 있을 정도인데 이제 가끔 그 토의 신호가 오면 음식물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위액만 나와요. 정말 임신 쉽지 않네요. 하루 종일 숙취에 시달리는 느낌을 일주일째 느끼고 있어요. 술도 못 먹는데 이런 기분을 느끼는 건 조금 억울하네요. 지옥 같은 먹덧이 조금이라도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찾아보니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12주차까지는 한다고 하더라고요. 차라리 시간이라도 좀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. 요즘 집에서 하는 거라곤 진짜 누워있기랑 초음파 앨범 꾸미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가끔 엄마가 전화와서 먹덧이라 다행이네 하는데 진짜 그게 얼마나 짜증나고 억울하던지. 주변 사람 중에 혹시 먹덧을 겪고 있는 임산부가 있다면 제발 다행이네, 입덧보다 낫지, 임신기간 편하겠네 등등 이런 말 진짜 절대 하지 맙시다. 먹덧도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저희 엄마는 임신 중에 엄청 힘든 증상은 딱히 없다고 하셨었는데 그래서 아, 그럼 혹시 나도? 뭐 별 그런 게 없나 했는데 임신 증상은 유전이 아닌 걸로. 입덧 먹덧 중인 예비 엄마들 진짜 화이팅하고 다음에 또 봐요.